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침에는 이제 전신 착화샷만 보여드리고 이제 상세하게 선명한 거 보여드리려고요. 안에 저는 항상 이렇게 이게 이제 흰 목 이거 누래진 거 이제 하얗게 하는 거 보여드릴 거고요. 항상 드라이 맡겼는데 한번 처음으로 손세탁 해볼 거예요. 그리고 이건 딸 사줬는데 딸이 안 입어서 저는 이렇게 빡세게 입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레이어드로 하고 밑에 레깅스 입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벨트라고 이게 약간 이렇게 돼서 여기 뒤, 뒤가 더 길어요. 약간 언밸런스예요. 이렇게 이렇게 언밸런스. 앞에보다 뒤가 좀 더 길어요. 저는 이런 걸 좋아해요. 그래서 남방도 안 입으면 또 버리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원피스처럼 입으니까 가디건처럼 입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 색깔도 파란 색깔. 그냥 다른 사람들, 다른 분들 지금 좀 반팔 입는데 저는 지금 두 겹, 런닝까지 세 겹 껴입었어요. 왠지 그래야, 왠지 그래야 될 것 같아서 그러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남방을 이렇게 벨트, 저처럼 벨트, 벨트, 벨트 하셔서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또 다른 느낌으로 나오고 벨트를 풀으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주머니도 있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오늘은 이게 은이에요. 두 번 돌리면 팔찌로도 쓸 수 있어요. 그렇게 해서 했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롱 남방에다가 벨트 이렇게 해서 한번 입어보시기도 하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